날씨는 좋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가자.
어떻게 내려가냐? 아, 이렇게 계단 있어.
계단으로 가야 돼?
응.
야, 얘나 우리 키 차이 너무 많이 난다.
<laughs> 아니야.
야, 진짜 제일 조금 애랑 제일 큰 애랑 나란히 가니까 누구 한 명은 야, 네 얼굴에 맞추면 난 눈밖에 안 보이고 내 얼굴에 맞추면 입밖에 안 보인다, 야.
난 이 말을 포기할게.
전화 안 했잖아. 전화해야겠다. 우리 정문에서 텐트 설치 구역에. 우와, 뭐야?
우와, 뭐 되게 낮게 난다.
아, 민지.
야, 우리 그 정문에서 그 정문 이렇게 적혀 있는 데 있잖아.
어.
우리 아까 차 거기 횡단보도 바로 앞에 거기 내려오면 돌계단인데 돌계단에서 왼쪽 편에 보면 텐트 설치 가능 구역 해가지고 텐트 쫙 있는 데 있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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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서 안으로 쭉 들어오다 보면 우리 있어.
아, 알았어. 우리 좀 개꿀자리에 주차하고 가까운데 주차하고 가는 중.
어, 양. 어, 양. 어, 어, 어. 아, 진짜? 오, 개꿀.
어.
잘했다, 야. 아, 타이밍 좋네. 오케이.
그러니까. 아,
그래. 개꿀 자리에 타이밍 좋게 주차하고 오고 있네. 빠른 위치가 있었나 봐. 아, 물 미리 뭐 하고 있을까?
응.
하고 있을.
아, 온다. 어떻게 하는 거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오, 좋다. 접을 때가 나중에 힘들겠다.
넓은데? 안녕하세요.
야, 셀카봉 알아서 찾아서 낀가난 너.
그럼, 그럼.
난데. 그거도 있다. 이건 어디 쓰는 걸까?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딴, 딴, 따다.
아, 예뻐.
딴, 딴, 따다.
면사포. 남편이 없네.
접질렀어?
그거 보는 거 아닌데. 그거 보는 거 아니라고.
바람에 알아서 날아가는 거 아니야?
알로 날아가는 거야?
응. 아차! 차가워. 완성.
들리겠나?
피크닉 최고예요.
뭐 네이버 블로그 정도에 가시.
야, 신발 좀.
고기 신어 된다. 네가 새로 하나 사준 거.
야, 캠핑카를 저기 앞에다 놓고
땀과 살?
살.
<laughs> 열정과 정성과 돈과 시간이 담긴.
너무 귀여워.
<laughs> 근데 이거 통이 너무 큰데.
이게 진짜 엄청 대박이다. 와, 진짜 맛있겠다.
<laughs> 오레오 맛있겠다.
완전 촉촉해졌겠다, 이제 쿠키도.
응.
맛있겠다. 아이고,
박수 안 치나?
역시 이지민입니다.
밥 먹고 드십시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난린데. 큰일 났네.
엥?
<laughs>
<laughs> 비디오라고 했잖아. 근데 비디오가 왜 타이머로 되냐고.
사진인 줄 알았.
<laughs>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난 사진 찍는다는 게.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 재밌었습니까? 네. <laughs> 이빨. <laughs> 너무. <laughs>
저희 둘 다 똑같은 자리에 이빨이 없어요.
나는 들어갈 거야. 진짜.
찐친.
<laughs> 이빨 없어야 찐친하나 요새. 이때부터 원래 시작해야 돼.
그니까.
아, 근데 우리 비눗방울 거의 안 했네.
우리 그거 해야 되는데. 펌핑 파티시.
원래 저런 거 영상 찍어줘야 되는데.
아, 차가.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 베리! 민지 인사해주세요. 민지 인사해주세요. 베리. 야, 민지 얼굴 진짜 작다. 마스크가 저렇게 클 수가 있나.
원래 작다.
코딱지 판다. 엄마야.
혹시 그거 찍혔니?
어. 코딱지 판다.
너무 재밌었어. 아, 너무 힘들다.
<laughs> 너무 힘들다.
아니, 날이 너무 더워서 더 힘들다.
진임 빠진다, 더워서.
너무 참아서 힘들다. 다음엔 겨울에 보려나?
겨울 너무 춥지 않을까? 근데
그럼 가을에 봐야겠노. <laughs> 근데 요새 가을 짧디.
한 일주일 만에 사라진다.
<laughs> 그 일주일 사이에 봐야 돼.
날 잘 잡자.
짝짝.